지금 당장 고정지출을 내야 하는데 통장에 돈이 없어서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고 계셨나요? 그럼 콘텐츠이용료현금화에 대해 한번 들어보시고 지금 바로 급한 현금을 해결해 보시기 바랄게요. 영상 시작 전에도 고정 댓글에 있는 내용을 확인해 보시면 급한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자세하게 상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휴대폰 하나만 있으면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는 콘텐츠이용료현금화는 지금 당장 비상금이 급한 여러분들에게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는데요. 무엇보다 휴대폰 요금이 미납되거나 연체돼서 소액 결제를 이용하지 못하는 분들도 휴대폰 콘텐츠 이용료를 사용해서 비상금을 마련하실 수 있습니다. 휴대폰 콘텐츠이용료현금화는 앱 내에서 게임 아이템과 같은 콘텐츠 상품을 구매하고 이걸 판매해 본인 통장으로 현금을 입금받는 과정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이용 과정은 간단하지만 거래하는 상품이 워낙 다양하다 보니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은 판매하는 상품을 선택하는 과정부터 막막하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콘텐츠이용료현금화는 이러한 불편함 없이 진행할 수 있는 정식 매입업체를 통해 진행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콘텐츠 이용료는 최대 상향 가능 한도가 백만 원인데요. 만약 이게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소액 결제 현금화와 같이 사용한다면 당일 최대 이백만 원의 비상금을 마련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콘텐츠 이용료 한도가 소액 결제 한도와 분리가 되어 있어서 별도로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콘텐츠이용료현금화를 손해 없이 사용하고 싶다면 정식 등록업체를 이용해야 하는데요. 요즘 콘텐츠이용료현금화를 이용하는 분들이 조금씩 늘어나면서 이를 노리는 무허가 불법 업체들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요즘 불법 업체를 이용했다가 과도한 수수료로 손해를 보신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근데 요즘 워낙 최저 수수료나 수수료 완전 무료와 같은 홍보를 하는 업체들이 많다 보니 이용자분들이 업체를 선택할 때 단순히 이런 홍보성 문구만 보고 진행하고 계시는데요. 이런 홍보를 하는 몇몇의 무허가 불법 업체들은 이용자들을 현혹하고 실제 거래 과정에서는 추가 수수료를 요구해 결국 과도한 수수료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최저 수수료에만 현혹되지 마시고 이용하고자 하는 업체가 안전한 업체인지를 우선으로 확인해 보시고 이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아래 고정 댓글에 합리적인 수수료로 안전하게 현금화를 진행해 볼 수 있는 정식 등록업체 링크를 남겨놓았으니까 지금 바로 상담 한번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